어.
아티스트요.
근데 다르다. 어, 근데 잘 그린다.
애들 중에 꼭 급식 다 외우는 애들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가 여기 일장이냐? 실패! 야! 여기 앉아. 싫어. 알았어. 어? 헤이, 친구. 우리 친, 친구잖아.
아, 안녕.
어? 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처음이에요?
아니요. 네, 네. 너 이름이 뭐니? 안 알려줄 건데. 오케이.
수학 교과서 있니?
안녕.
어, 안녕. 어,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도영이라고 해. 반가워.
알아.
안녕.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못 오신 것 같은데. 삼 학년 아니세요? 삼 학년?
선생님.
왜 그래요? 스무 살이죠?
아니요. 잘 부탁드려요. 우리 공부합시다, 여러분.
어, 저, 잘생겼다.
뭐야? 훈남이야, 훈남. 뭐야? 훈남. 연예인이다.
안녕.
안녕, 얘들아. 나는 보석예고 일 학년 십이 반에 전학 온 윤재혁이라고 해. 어, 혹시 여기 바, 반장 있니?
나. 없어요. 나야.
그럼 너가 부반장으로 해. 내가 반장할게.
야.
뭐?
일로 와.
싫어.
오케이.
박정우다.
안녕.
잠, 잠 오신 것 같은데.
뭐라는 거야? 질풍노도, 질풍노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해.
어, 여기 아니야. 나 여기 아니야. 십이 반 아니야? 너 머리 염색 왜 했어? 너는 왜 했어? 난, 난 자연이야. 아, 진짜? 자연 아니잖아.
고향이 어디야?
나 익산.
앉아.
옆자리는 안 가고 싶다.
아, 왜? 나는 괜찮은데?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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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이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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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쌤이 아니구나.
아, 쌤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쌤이 아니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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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왜 그러고 다녀? 쌤인 줄 알았잖아.
트레저 예술고등학교로 온 최현수.
보석, 보석 예고야.
학교 잘못 찾아온 거 아니야? 아, 미안해. 그러지 마. 남는 자리에 앉으면 될 것 같아.
너 옆으로 갈게요.
어, 고마워.
안녕. 근데 어렵다 했지 나.
안녕. 얘들아.
안녕. 너 이름 옆에 스카프 뭐야?
아, 나 오늘 결혼식 왔어.
아빠 거야? 아, 사회자야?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임시반장입니다. 임시반장.
반장 뺏겨버렸네.
반장 뺏겨버렸네.
자, 오늘 우리 트레저가 할 거는 신학기 특집 짝꿍 정하기야.
예! 오,
최고의 짝꿍이 되면은 어마무시한 선물이 있대. 나는 어디 앉으면 되니?
한 자리 남았어.
귀여운 친구랑 왔네. 너 좀 귀엽네. 몇 살이야?
나?
응.
나는 기억이 안 나.
세 살? 기억이 안 나.
어, 뭐야? 어, 좋아. 아, 이제 시작이다. 선생님 오셨.
얘들아, 이번 시간 첫 시간 뭔 줄 알아, 얘들아?
예, 종교장님.
종교회장님.
뭔데, 뭔데?
몰라.
이번 첫 시간은 바로 매력 발산 시간이야.
어, 선생님이야?
가르쳐줘. 가르쳐줘.
에이.
매력 발산을 해서 짝을 정하는 거야, 우리가. 같이 하고 싶은 짝꿍한테 가서 이 하트를 쏴도 되고, 나 어때? 나 어때? 이러면 되고.
나 어때?
그럼 정환이부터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여기서 하기 싫으니까.
보여줘, 보여줘. 와, 잘생겼다. 키 크다, 뭐야? 신발 봐, 이쁘다. 다리 근육 봐.
야, 그만.
댄스로 매력 어필하겠습니다.
춤추는 애인가 봐.
에이, 에이, 에이.
뭐야, 뭐야, 뭐야.
에이, 귀엽냐.
아, 눈빛 교환하는 거구나.
만들고 싫게 해 나를 눈이만.
어? 뭐야? 어?
오글거려.
네가 사는 세상.
아, 아.
현타 왔어.
정말 정말 수고했어. 귀엽다.
정환이의 매력 발산 시간 잘 봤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매력 발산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여기서 기대되거든요. I am a good boy. 오! 오, 오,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오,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멋있어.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오! 냄새를 맡아 자꾸.
냄새를 맡아.
이거 뭔데? 와, 이거 뭔데?
아!
자세가 다 똑같아.
양다리? 어? 양다리?
누구야? 그래서 누구야?
진짜 했어?
아. 냄새를 다 맡아버렸네.
해보세요.
매력 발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트야 힘내.
오! 빵! 빵! 빨리 전화해. 나 빨리 전화해.
어, 어필 중이야.
잘한다. 잘한다, 루토! 넘어갔다. 아, 그러니까 지목을 해. 이 친구는 다 안 해. 하고 싶은 사람한테만 해.
자기에게 해가 안 될 것 같은 사람한테.
아, 그러네.
어, 자기, 아, 내가 이 형이면, 아, 내가 아, 뭐 할 수 있겠지?
어.
이거만.
똑똑해.
제일 열심히 했어.
아사히님.
잘생겼다.
아사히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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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 거야 지금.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시동 건다.
매력 발산하겠습니다.
어, 네, 주고 싶어 네가 좋은 어, 예.
야! 아사히!
I like you, baby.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잘 부탁해.
빨리 끝내고 싶다. 빨리 끝내고 싶어.
창피해, 창피해. 정규회장 선거 나가는 거 아니야? 정규회장 선거?
정규회장.
정규회장 선거.
매력 발산하겠습니다.
우리 사랑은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My baby boy 불장난.
할 수 있어요!
저 내 거야. 어, 강렬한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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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자신감 있어 보여.
그러니까 지금 되게 되게 잘할 것 같아.
뭐 생각, 뭐 생각해냈나 봐.
매력 발산하겠습니다.
오, 빨라. 바로 시작하네.
헤이, 헤이, 결국엔 널
변했지 이유도 없어 시집이 없어 오늘 밤은 삐딱하게 뭐라고 썼어? 없어. 오늘 밤은 삐딱하게. 괜히 시비고 이 세상이란 영화 속 주인공은 너와 나. 할 것을 잃고 헤매는 외로운 저 섬
잘한다.
더럽게도 좋아.
안 믿고 마냥 행복.
제일 잘했어요.
우와. 진지하다, 진지하다, 진지하다.
귀요미다. 매력 발산 시작하겠, 시작하겠습니다.
어, 섹시해.
어, 섹시해. 갖고 싶어. 아.
주머니 넣고 싶어, 주머니 넣고 싶어.
갖고 싶어.
휴대폰에 넣고 싶어. 어, 휴대폰에 넣고 싶어.
재혁이다, 재혁이.
오. 누구한테 어필한 거야?
재혁이 아니야?
자기.
자기한테 썼어.
자기.
매력 발산 시작하겠습니다.
박지훈 노래 아니야 이거?
에이.
저는 이제 솔로가 아닙니다.
오!
재혁 씨 따라오세요. 아, 저랑 짝꿍 해주겠다고 약속해주세요.
가보자, 가보자.
네, 감사합니다.
부럽다.
대박이다.
매력 어필 시작하겠습니다.
오, 뭐 했어요?
와, 이게 아니고. 어, 감사합니다.
자, 이름. 아, 싫어요. 자, 아, 싫어요. 자, 이름.
마시오입니다.
저 하, 하루토예요. 어? 어? 어. 진짜 장난 아니거든, 압박감이.
아, 잠시만, 에이, 이거 아니지. 아, 반응을 해줘야지. 아, 나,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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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다음 정훈가요.
매력 발산 하겠습니다.
와우.
우와. 박정우다, 박정우. 야, 왜 쌈이야, 왜 쌈이야?
어, 어.
아,
아, 우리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아 뭐야? 아 무슨 누구세요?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스탬프를 주네. 어, 나는 나. 아 매력 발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널 좋아해.
멋지게 볼링.
안녕하세요, 도영입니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우와!
오!
인어공주다.
어!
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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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까지입니다.
와, 와 기립 진짜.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력 발산 수업이 끝나는데요. 현석이는 누구랑 하고 싶어요? 어? 마음에 드는 친구 있었어?
나는
너.
어? 어? 도영이랑 루토 좋았던 것 같아 나는.
예!
원래 일편단심이 중요한 거거든요. 사자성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죠.
일편단심.
일편단심.
나는 아까 우주의 섭리 그 인연이 있을 거라 믿어. 모든 걸 모든 걸 돌아갈 길이 없어.
맨 처음엔 정한이부터 이제 나와서 짝꿍을 정해봅시다.
예!
저와 짝꿍이 되어주실 분 나와주세요. 어? 진짜 일억인가? 아무도 없네.
나이스!
저건 알지?
뭐야, 알잖아.
알잖아. 오! 오! 아니야, 처음에.
야, 정한아!
아니야, 너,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줘라.
오!
알잖아. 알잖아.
예!
저와 짝꿍이 되고 싶은 분 나와주세요. 제발.
이제 뒤 돌아봐.
아이, 어떡해요. 아, 왜? 아, 이거는.
고르면 되는 거잖아, 형이 이제.
저와 하고 싶은 이유를 한 명씩 얘기해 보세요.
저는 모든 걸 걸었어요.
좋습니다, 일단.
좋죠.
네.
알잖아요.
자.
우리 친구잖아.
우리 친구잖아.
자, 박정우 얘기해봐.
들어가자, 가자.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놀아주니까 좋아가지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사람을 놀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어? 와, 사람을 갖고 놀아.
너 왜 권력을 쥐었다 폈다 해? 그게 제일 나쁜 거야.
떨려요, 지금 진짜.
이거 인기 많거든.
아, 근데 나 루프트서 옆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나와주세요.
자, 설렘의 키 차이를 느끼고 싶은 분 나오세요. 설렘의 키 차이, 어, 이상적인 키 차이.
오! 깜짝이야.
우와, 잘 어울려요.
설렘의 키 차이 대박.
어? 아, 형이 반대로 해버리면 어떡해요. 커플이에요, 뭐예요, 이거?
이거 헤어진 거죠?
헤어진 거야?
반대로 했잖아, 반대로.
왜? 왜 헤어졌어요? 왜, 왜 헤어졌어요?
키가 너무 부담스러워.
아, 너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저랑 짝꿍이 되고 싶은 사람 나와주세요.
이거, 이거. 인기가 정말 많아.
와!
와! 뭐야? 부럽다. 뭘, 뭘, 뭘. 뭘, 뭘, 뭘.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제, 제 의자입니다. 제 의자입니다.
제 의자입니다.
고마워. 아사히의 남자들입니다, 우리는.
아남? 아, 아남네네.
어필 저는 듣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부터 들어왔을 때부터 반했어요, 저는. 첫눈에 반했어요, 사실.
첫눈에 반했다.
우리 친구, 친구잖아.
따라하죠?
재밌어.
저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의 맨날 있어요, 거의.
오늘 만났는데.
제 상상 속에서는 뭐 같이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잠시만요.
와, 이런 경우가 있어?
아사히 형, 아사히 형. 아사히 형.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고마워요.
어.
아, 저 이거요. 비싼 거. 네.
고마워요.
야, 뭐, 뭐, 뭐 벗어야 돼?
지금 나 지금 반장 선거보다 떨려요, 지금.
오.
오, 몸이 간다. 오.
와.
루토 형 진짜 실망했어.
실망했다.
우는데?
둘이 둘이 실망했다.
아, 설레면 안 되는데 설레.
잘 어울려. 손하트.
김도영 다시 가져가는 거.
도영이 공책에 뭐 적는 척 하잖아. 쓸 것도 없는데.
야, 저 아사히 쓴다, 데스노트.
어.
나와 짝이 될 사람 나와라.
오, 의외의 조합이다.
진짜?
오, 의외의 조합이다.
없잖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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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우와, 우와, 우와. 어? 이거를 진다고? 우와, 우와, 뭐야? 추웠었어. 우와, 뭐야?
이유가 뭔데요?
너가 복도에서부터
왜 이렇게 많이 반해 너? 금사빠야?
아니 아니 아니. 복도에서 너 첫눈에 반했어 사실.
오, 기분 탓인가? 아까 들은 것 같은데.
얼굴 헷갈리는 거 아니야? 나는 한 번도 짝을 안 해봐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나왔어.
그렇긴 해.
너랑 임시 짝이어서 너무 잘 맞는다 생각했어.
오, 오, 이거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고백해.
어, 누구 아까?
이건 진짜 어, 와, 이건 진짜 어려워.
진작에 안 간다. 진작에 안 간다.
일단 괜찮아? 아사히 때문에 막 힘들고. 괜찮지?
루토.
뭐야 이거? 요시 요시
요시?
요시.
정답.
오! 오, 의외다.
어?
돌려주세요.
가져갈래요.
달콤달콤 주세요. 야, 의외다.
돌려주세요.
오! 의외의 조합이 나오고 있어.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인기 진짜 많다.
이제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인 것 같아요.
어, 영원한 친구야.
진짜 한 번 친구는 영원하고.
에, 원래 나오려고 한 친구들 있었어.
아, 있었는데.
저예요. 그때 너 아까도 나오셨잖아요. 왜
막 그냥 나온 거면은 진짜 그건 아니지.
아이,
아까 거는 가짜였고.
진짜 사랑이죠, 이거는. 예, 진짜 사랑이죠.
사랑?
진짜 믿어도 돼요?
예. 예.
아.
좋아, 짝이 되고 싶은 사람 나와주세요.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친구들. 오, 신호등이지.
어, 진짜 신호등이네.
여기서 안 되면은 자동으로 붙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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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온다.
왔다. 나다.
어? 진짜? 진짜? 의외다.
되잖아요.
나 혼자 연기하고 있어.
된다니까.
하트.
하트.
예.
아사히 울지 마, 아사히. 어렵다, 어려워 지금.
콜라 넣는 거죠. 어, 어 뭐야? 누구예요?